또 무슨 짓을 꾸미고 있나? 그런 게 아니야. 하아, 원하는 게 뭐지, 에리스? 당신의 다른 반쪽을 만나봤나? 그가 당신과 이야기하고 있어? 내가 돈이라도 꾼 것처럼 굴더군. 끈덕진 녀석이야. 말로 아무리 떠들어봐야 이겨낼 순 없어. 귀찮게 구는 그에게 어떻게 대응하고 있나? 대충 이렇게. 둘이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. Mm-hmm. <laughs>